자, 7단을 위해서 연습하는 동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줌인데 줌을 완전 정면으로 이렇게 봐야 되나? 완전 정면을 이렇게 딱 잡는 게 아니라, 정면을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약간 측면, 우리 발로 따지면 비정비발처럼. 그래서 과 전체를 거머쥡니다. 거머쥐고 마지막에 발시하기 직전에 거공했을 때는 슬쩍 당겨서 슬쩍 당겨서 손은 가만히 있고 안에 줌만 돌도록. 그러면 센터가 딱 맞죠? 그렇게 해서 당기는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스탠스는 내가 노리는 곳의 중심점에 배꼽 중심을 맞추고 이렇게 서서요. 저 같은 경우는 비정비팔을 내가 노리는 곳에 중심을 맞추고 난 다음에 하나, 둘, 이 정도로 섭니다. 습관이 들어가지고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화살을 먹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슬쩍 내 몸 쪽으로, 이 상태에서 슬쩍 몸 쪽으로 당겨요. 이렇게. 그러면 요 안에 면이 나를 보겠죠. 그렇게 해서 요 중심점이 딱 서서 중심점이, 줌통의 중심이 과녁 중심하고 연결되도록 만들어 놓고요. 그 다음에 슬쩍 듭니다. 양팔을 다 뻗어요. 다 뻗으면 일자로 쏘았을 때 이렇게 가겠다 하는 방향성을 정해주는 거죠. 좀 뻗어져야겠네. 방향성을 정해주는 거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 당기면 풀 만작은 되지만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이 상태로 당기지 않고 여기서 줌팔의 힘을 슬쩍 풉니다. 방향만 유지하는 거죠. 슬쩍 풀고, 이 활이 너무 서 있으면 깍지를 당길 때 불편해요. 고개가 비켜야 되거나 이렇게 되니까요. 그래서 활을 이렇게 많이 세우지 않고 약간 눕힙니다. 한 5도 정도 되려나요? 이 정도 눕혀서 뻗은 채로 줄여주고요. 그 다음에 이 살대 방향 그대로 깍지가 어깨 위에 얹히는 느낌으로, 주먹이 여기서 이렇게 와서 어깨 위에 얹히는 느낌으로 만작을 하고, 그 다음에 줌을 밀어주면 줌이 일자로 밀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밑장이 잘 받치게 돼요. 전체를 제대로 미는 거죠.
만약에 줌 밑장이 생각보다 과하게 밀려 들어가게 되면 현소리가 안 좋을 텐데 현소리가 좋은 정도를 찾으세요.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적당한 정도를 느낌으로 말할 수밖에 없으니까요. 그래서 요 정도 해놓고 풀고 여기서 위로 당겨서 어깨 위로 올라올 겁니다. 같은 요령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. 줌 정중앙이 아니라 약간 옆에 발로 비정비팔 서듯이 줌도 비정비팔처럼 이렇게 딱 잡고 화살 끼우고요. 안전 체크하고 중심점을 맞추고 배꼽이랑 하나, 둘 약간 눕힌 상태로 그대로 뻗어 올려서 줌팔을 약간 굽히고 깍지를 살대 방향으로 어깨 위에 올릴 겁니다. 정확하게 갑니다. 이 방법으로 가겠습니다. 7단 나주 인덕정 시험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.